결혼까지 약속했던 나는 솔로 20기 커플 정숙과 영호가 끝내 결별했습니다. 정숙은 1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나는 이은율 윤율에 올린 영상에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이야기 이제 말씀드릴게요라는 제목으로 그동안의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영상 속 정숙은 많은 분들이 저와 영호님이 잘 지내고 있는지 혹시 헤어진 것은 아닌지 묻는 질문을 많이 받았다며 그분과 저는 결국 헤어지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숙은 결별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 방송에 나오지 않은 영호의 요구사항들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정숙은 시청자분들이 보지 못한 시무 35조 중 공개되지 않은 부분이 많았다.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영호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영호 역시 자신과의 관계에서 최선을 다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노력해도 좁혀지지 않는 부분이 존재했다는 것이 두 사람의 관계를 끝내게 만든 중요한 원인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정숙이 공개한 두 번째 결별 이유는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서로 다른 현실적인 문제들이 부각된 것이었습니다. 정숙은 미래를 함께 준비하면서 현실적인 문제들이 부딪혔다며 그분과 저는 결국 간극을 좁히지 못했고 상견례를 하지 않고 헤어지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정숙은 말하기 힘든 부분이 있었지만 더 이상 오해와 억측이 생기지 않도록 솔직하게 이야기하려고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정숙과 영호는 SBS 플러스 와이너에서 방영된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나는 솔로 20기에 출연해 커플로 발전했습니다. 방송 중 두 사람은 적극적인 스킨십과 솔직한 감정 표현으로 많은 화제를 모았으며 결혼을 예고하며 대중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또한 스핀오프 프로그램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에서도 두 사람의 일상이 공개되며 결혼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결혼식을 내년 5월로 예정하고 있었으며 상견례와 예식장 예약 등의 구체적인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두 사람은 결혼에 이르지 못하고 헤어지는 아쉬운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특히 이번 결별 과정에서 시무 35조라는 영호의 요구사항이 주요 갈등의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영호는 결혼을 위해 35개의 조건을 정했고 이를 지킬 것을 정숙에게 요구했습니다. 정숙은 이에 대해 노력했으나 서로의 가치관과 생각이 너무 달라 관계가 지속되기 어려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정숙은 영호님이 저에게 지키겠다고 했던 약속들을 최대한 노력하며 지켜왔다. 하지만 결국 그 간극은 좁혀지지 않았다며 결별의 이유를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정숙의 결별 발표 이후 많은 팬들은 아쉬움을 드러내며 두 사람의 결별에 대한 여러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는 솔로 20기 방송 당시 두 사람의 적극적인 사랑 표현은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기 때문에 결별 소식이 더욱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또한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밝혔던 만큼 두 사람의 헤어짐이 예고 없이 찾아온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정숙은 결별 발표를 마무리하며 저와 영호님을 응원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 결정을 이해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당부했습니다. 이별을 맞이한 정숙과 영호, 두 사람이 앞으로 각자의 삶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